벌써 새내기 학급 경영이라는 이름으로 1탄부터 15탄에 이르렀습니다. 처음 생각할 때 16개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갈수록 정말 중요한 얘기들을 원래 남겨놓잖아요. 학급경영 코칭에서 제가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어요. 학기 초 황금의 2주일 동안 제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건 학급의 공동 목표 정하기와 학급규칙 세우기 활동입니다. 이 두 가지 활동은 시간과 관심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도 충분히 아이들에게 직접 만드는 시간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께 여쭤봅니다. 선생님, 선생님 교실에는 학급 아이들과 함께 정한 공동의 목표가 있습니까? 종종 신규 교사들은 즐겁게 좋은 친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즐겁게 지내는 게 유일한 목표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모라면 다르죠. 친구 같은 선생님이 아니라 내가 부모라고 생각한다면 그저 즐겁게만 애들이 좋아한다고 컵라면 파티를 매일 하고 애들이 좋아한다고 피구만 하진 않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들을 하게 됩니다. 1991년에 버클리대 바움린드 교수는 재밌는 실험을 했어요. 오랜 시간에 걸쳐서 부모의 유형을 네 가지로 분석해 봤습니다. 두 가지 중심축은 이거예요. 애정과 통제로. 그래서 애정을 많이 주는 허용적 유형과 권위적 유형으로, 그리고 통제를 많이 하는 권위적 유형과 독재적 유형으로 나눠서 지켜봤습니다. 선생님 생각하실 때는 이게 유치원 아이들부터 쭉 실험한 건데요. 어떤 아이들이 가장 잘 자랐을 것 같아요? 독재적인 유형은 아닐 것 같고요. 방임적인 유형도 아니잖아요. 저희 고민은 허용적인 유형, 부모님이 다 허락해주고 사랑으로 애정으로 대해주는 것일 것 같은데 놀랍게도 가장 마약도 많이 하고 무언가를 꾸준하게 일자리에서 계속 일했던 아이가 없는 경우도 허용적인 유형이었습니다. 가장 바르게 자란 유형은 뜻밖의 권위적인 유형에서 많았습니다. 권위적인 유형의 특징은요, 일관된 논리였어요. 어떤 논리적인 훈육. 이거 안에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해도 돼. 하지만 이걸 벗어나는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되라고 울타리를 정해준 거죠. 이 독재적인 유형과 허용적인 유형은 공통점이 있었어요. 예? 독재적인 유형이야 워낙 무섭게 해서 그렇겠지만 뜻밖에도 자신감이 부족하고 둘 다 미성숙했고 둘 다 공격적인 특성이 드러난 거예요. 허용적으로 길렀는데 공격적인 특성이 드러났다고요? 독재적인 유형이야 부모가 그랬으니까 불합리해 보이는 순종을 하면서 그럴 수 있다고 납득이 되지만 부모님이 아이의 의견에 동의해주고 수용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동일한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그 차이는 기가 죽을까봐, 눈치를 보며 살까봐, 아이의 자존감이 낮아질 것을 염려해서 아이의 응석을 다 받아주고 문제 행동을 그냥 눈 감아줬던 부모님이 결국은 이런 무조건적인 수용이 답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수용 대신에 적절한 제한 설정, 핸드폰은 이것만큼 이상은 하면 안 돼 라고 제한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길렀을 때 아이는 안정감을 느끼고 바르게 잘 자랐어요. 훌륭한 교사는 무엇이 다른가의 17가지 특징 중에서요. 두 번째 특징이 이겁니다. 훌륭한 교사는 학년 초에 희망찬 목표를 세우고 1년 내내 일관되게 추진한다. 선생님 교실에 우리 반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기를 바라는 목표가 있습니까? 1년 뒤에 선생님을 만난 아이들은 이게 달라. 어찌 보면 선생님이 운동을 좋아해서 반 아이들이 건강한 아이가 될 수도 있고요. 선생님이 리코더를 좋아해서 반 아이들이 리코더를 좋아해도 됩니다. 선생님이 책을 좋아해서 아이들도 독서를 좋아하게 된다면 바랄 게 없겠죠. 학급 공동의 목표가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정한 목표도 괜찮겠지만 공동의 목표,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목표를 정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떤 목표를 정하게 할까? 한국교육개발원에서는 자기존중, 성실, 배려, 소통, 책임, 예의, 자기조절, 정직, 용기, 지혜, 정의, 시민성의 10가지 인성 덕목을 길러줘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나라 아이들이 가장 부족한 건 어떤 걸까요? 실제로 4만여 명의 아이들을 조사한 결과 가장 나은 건 예의였고요. 가장 부족한 건 성실이었습니다. 교육부에서 길러주고 싶은 핵심 인성은 좀 달랐어요. 정직, 책임, 소통, 협동, 배려, 존중, 공감, 이 7가지였어요. 이 7가지 안에서 또 아까 이 10가지 안에서 고르게 해도 괜찮고요. 비폭력 대화의 욕구 목록을 참고해서 고르게 해도 괜찮아요. 또는 버추카드 아시죠? 52가지 미덕의 보석을 가지고 아이들이 우리 반에서 길러주고 싶은 또는 아이들이 우리 반에서 가지고 싶은 보석을 찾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 중에 3가지만 고르는 거죠. 아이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어요. 우리가 정말 원하는 반, 천국과 같은 반은 어떤 반입니까? 아이들의 이야기를 칠판에 다 적었어요. 뒷담화 없는 반이요. 효진이는 뒷담화로 인해 상처를 받은 아이겠죠. 학교폭력 없는 반이요. 별명을 놀리지 않는 반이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포스트잇을 일단 이 글 뒤에 붙여놓고 난 다음에 둥근 스티커를 8개씩 나눠줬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앞에 나가서 가장 들어가고 싶은 반에 포스트잇 3개, 2개, 1개. 한꺼번에 3개, 3개, 2개 붙여도 되고요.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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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또는 1개씩 8개 붙여도 괜찮아요. 그리고 가장 많은 아이들이 스티커를 붙인 포스트잇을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가장 많이 원했던 거 첫 번째 건강하고, 두 번째 재미있고, 세 번째 고운 말을 쓰는 이럴 리가 없죠. 선생님이 애들을 가르쳐 보셨다면 알 거예요. 건강하고가 아니라 뭐였을까요? 당연합니다. 체육을 많이 하고, 하지만 교육과정을 어길 수 없잖아요. 고운말을 쓰는 도 아니었어요. 물론이죠. 욕하지 않는 반이었어요. 그렇지만 부정어보다는 이렇게 긍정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구미의 이동민 선생님께 허락을 얻고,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교실을 찍어봤어요. 서로 배려하며 웃음꽃이 피는, 이렇게 교실의 공동의 목표를 제시하는 건 정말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그동안 친구가 준비물을 가져오지 않았을 때 준비물을 빌려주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경철이 정말 착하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경철이가 친구에게 준비물을 빌려주는 모습을 보니 우리 반이 더욱 서로 배려하는 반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 라고 말하면서 저는 칠판 위에 공동의 목표를 가리켜요. 이렇게 공동의 목표를 준비하고 아이들의 개인적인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반의 공동체의 문화로 우리가 지향하는 목표로 가치를 삼아주게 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기대대로 변화되기 때문이죠. 다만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숙제 내지 않는 반이나 요리 매주 하는 반이나 휴대폰 걷지 않는 반, 이런 영역은 선생님이 다른 반들과 함께 정할 영역이지 아이들과 함께 정할 영역이 아닙니다. 예전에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진행했다가 아이들이 가장 많이 원했던 목표가 매주 컵라면 파티를 하는 반이 돼버린 거예요. 애들하고 약속했으니까 목요일날 알림장에 써줬죠. 컵라면 하나씩 가져오세요. 목요일날 밤에 전화를 받았답니다. 어떤 부모님이 고함을 지르고 화를 내면서 나도 평생 안 먹이는 컵라면을 매주 먹이겠다니 이게 제정신이냐고 한바탕 크게 혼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걸 쫙 찢어버렸어요. 마음 아팠습니다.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반은 아침마다 두 줄 쓰기 공책을 씁니다. 수요일마다 우리 반 아이들은 정해진 주제글 쓰기를 하는데 9월에는 이런 주제를 줬어요. 우리 반의 자랑거리. 아이들이 쓴 글을 한번 보실래요? 1. 운동을 잘한다. 신속놀이를 한다. 게임을 많이 한다. 허수환 선생님이시다. 실습을 많이 한다. 건강한 반이다. 요리 실습 제일 많이 하는 반이다. 허수환 쌤이 담임선생님 반이다. 매주 금요일 6교시마다 평화회의로 반을 바꿔가는 반이다. 점심시간마다 체육관에서 피구를 합니다. 알림장을 직접 쓰지 않고 반대에서 확인만 해서 편합니다. 체육을 아주 잘한다. 그리고 선생님이 허숭한 선생님이다. 물론 이렇게 쓴 애들만 5명 다 모아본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한 건 우리 반 아이들이 건강하고라고 하는 목표를 이뤘다는 것은 아시겠죠? 두 번째, 재미있는 반. 우리 반 아이가, 6학년 아이가 쓴 일기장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의 수업 흥미도를 분석해 보겠다. 6학년쯤 되면 논문이 나와요. 아이의 그래프 보시겠어요? 아이의 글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담임 선생님, 재미로 참여도를 97%까지 올림. 음악 선생님, 흥미있게 참여도를 올림 85%. 영어 선생님, 재미있지만 너무 상냥해 80%. 과학 선생님, 아이들의 흥미 유발을 못함 50%. 도덕 선생님, 억지로 참여 55%.
우리 반 아이들이 재미있게 수업을 했다는 건 아시겠죠? 제 주된 관심사가 수업 놀이입니다. 저는 수업을 제끼고 하는 놀이가 아니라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하면 놀이로 하면 즐겁게 하는지, 새학기 학급경영 이 프로젝트가 좀 지나면 수업 놀이, 짬짬이 놀이로 더 많이 만나겠습니다. 훌륭한 교사는 무엇이 다른가의 네 번째 특징은 이거랍니다. 훌륭한 교사는 학생에게 높은 기대치를 가지며 스스로에게는 훨씬 더 높은 기대치를 갖는다. 종종 독재적인 유형의 부모들은 자녀에게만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본인에게는 높은 기대치를 가지지 않습니다. 선생님부터 올 한 해는 작년과는 다른 목표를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야 대신에 얘들아 라고 할래요. 이런 목표도 괜찮고요. 사소할 수 있지만 매달마다 우리 반 아이들의 생일잔치를 해주겠다. 이것도 괜찮아요. 작년에는 하지 않았던 새로운 목표로도 좋고요. 작년에 뭔가 부족했던 독서교육의 목표를 올해는 한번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줘야지, 읽으라고만 하지 않고 이런 목표를 세워보고 한 해를 지내보세요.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부족하고 내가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선생님 교실에 학급 공동의 목표가 있기를, 그리고 이 목표대로 학급의 가치를 하나하나 쌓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응원합니다.